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제가 공구를 하나 주문한 걸 지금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. 바이스를 주문했고요. 음, 탁상용 바이스였습니다. 그래서 DIY 같은 거 할 때, 그러니까 뭐 팔찌를 만든다든지 아무래도 제가 뭐 같은 걸 작업을 할 때 아무래도 바이스가 필요한 것 같아서 바이스를 주문했고요. 지금 그 바이스 주문한 게 왔기 때문에 지금 개봉을 하려고 합니다. 음. 사진으로 봤던 거랑은 좀 다른 거네요. 저는 파란색인 줄 알고 주문했는데 검정색 바이스네요. 음. 가격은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만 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. 십일 번가에서 주문을 했고요. 뭐 모양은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르긴 한데 이게 바이스 역할만 제대로 해주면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. 제가 세-, 그 주문한 건 그 사진에 파란색으로 돼 있어서 파란색으로 된 걸 주문한다고 생각하고 했던 한 건데 온 거는 모양이 영 다른 거네요. 네, 아, 네. 약간은 뭐 쇠 재질인 것 같은데 좀 허접합니다. 싸게 사서 그런지 좀 허접하고 잘 안 나오나요? 좀 허접하고 이렇게 이제 돌릴 수 있게 돼 있고, 그 제원에는 이게 이제 오 밀리미터까지, 오 밀리미터, 아, 죄송합니다. 오 밀리미터가 아니죠. 오십 밀리미터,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뭐 이 정도 사이에 그 물건을 고정할 수 있다고 그 되어 있어서 자두 제가 준비를 하긴 했습니다. 가격이 싸서 그런지 확실히 좀 허접하네요. 네, 모양은 좀 허접하고요. 바이스 역할만 제일 해주면 되는데, 아, 이거 뭐 끝까지 돌리면 아예 나가버리고 빠져버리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. 탁상용 바이스였어요. 네. 네, 만 오백 원 주고 샀는데 생각보다 좀 허접해서 좀 실망스럽습니다. 뭐 잘 잡아주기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네, 그러네요. 네, 십일 번가에서 주문했는데, 음, 좀 산 게 조금 후회스러운? 네, 차라리 그냥 쿠팡에서 주문할 걸. 주문한 제품하고 좀 다른 느낌의 제품이 왔습니다. 네, 오십 밀리미터 그 고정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오십 밀리미터도 안 되네요. 오십 밀리미터 제품은 고정할 수가 없습니다. 사십 밀리미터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네. 음, 이런데 플라스틱 제품, 요 위쪽은 플라스틱인데 이런 거 좀 지저분한, 마감이 지저분한 것도 있고요. 그래서 뭐, 예, 허접해요. 잘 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. 아, 네. 참고하시고 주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바이스 기능을 제대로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집에 이제 굴러다니는 나무 토막을 하나 가져와서 이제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품이 좀, 음, 생각했던 것보다 좀 다르긴 하지만 바이스 역할만 제대로 해준다면 그래도 사용하는 데 무리는 없을 것 같으니까 한번 나무, 나무를 붙잡아 볼게요. 이게 이제 움직이면 안 되는데, 네, 조금 움직이죠? 네. 네, 그래도 뭐 나름 고정이 되네요. 이게 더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사실 움직이면은 잘못하면 좀 위험할 수 있죠. 좀 더 단단히 줘야 되나요? 네, 아, 단단히 조이니까 이제 안 움직입니다. 네, 세게 조여주면 그래도 바이스 역할을 하긴 하네요. 그래도 원리는 뭐 똑같으니까. 어, 이렇게 생각했던 제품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고정시키는 부위죠. 책상에 이제 책상에 대한 선반에 작업대에 이제 고정시키는 부위인데 돌려서 이제 고정을 해줘야죠. 이렇게 작업대 고정을 해주고, 네, 음, 네, 네, 이것도 나름 꽉 조이니까 괜찮네요. 네, 뭐 그런 대로 쓸만할 것 같습니다. 음, 가격이 저렴해서 뭐 생각했던 제품이 이제 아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확실히 바이스 역할을 확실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생각했던 제품이 아니라서 이제 조금 실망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제품이 왔으니까 그래서 뭐 테스트 해보니까 나름 괜찮네요. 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이제 DIY 같은 거 할 때 이제 어, 사용해야겠습니다. 네, 물건 제품 같은 거 만들고 할 때 이렇게 사용해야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 구매한 바이스 음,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